음.
몇 번 먹어. 맞네. 맛있게 해줄게.
음, 반여동 옥상에서 부추를 직접 심은 건데, 저도 주식에 대해서 유튜브도 보고 많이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음, 자산, 현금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한 칠십 퍼센트 현금 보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는 이제 주식, 감각을 익히고 있다가 뭐 주식이 떨어지거나 폭락할 때 또 들어가는 방법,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자기가 당장에 뭐 성장주, 우량주, 요즘 정치 테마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그때야 뭐 한 베팅 할 수도 있지만은 주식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요즘은 기관이든 외국이든 외국인이든 너무 단타 성향이 많아서 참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참 그런 부분이 힘든데, 그래도 꾸준하게 어, 저축하듯이 하면은 요즘 같은 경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은행에 넣어놔도 뭐 제로성 금리니까 마땅하게 뭐 좀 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이상으로서 오늘 일 부, 음, 저의 이억 까먹은 썰 막내와 그 대화 관계를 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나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식에서 성공하고 나면 당신한테 빌린 돈 이천만 원 갚았대. 실제적으로 아이엠에프 그 지나서 때려 먹을 때 저 장모님한테 돈 좀 받은 거 와이프한테 이천만 원 빌리고 주식회가 싹 다 날렸거든요. 물론 뭐 그 당시에 상계동, 노원구 상계동 상계 중공아파트 백이십이 동 칠백일 호 그거 사가지고 좀 만회는 했지만은 그 해가지고 뭐 일단 부산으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부동산 해서는 뭐 조금 성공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제 집 한 채 있고 뭐 반여동에 몇 채 있지만은 어, 그 부동산은 좀 많이 하긴 했습니다.
아이고.
음.
그때 그러면 주식 안 떨궜으면 서울에 계속 있었어요?
어제 부모 형제가 여기 있어서 아빠가 내려온 거지.
음.
부모님 계시고 하니까, 응? 종민아, 그, 그 엄마한테가 참기름 좀 더 가져와.
네.
고마워.
네. 그만.
응, 됐다, 고마워. 엄마, 휴지, 휴지 좀 닦고 먹자.
응? 네. 구독자 떨어지지.
어?
아니 뭐 떠르먹 되는 이게.
큰아들은 있는데 큰아들은 통닭집 알바하러 갔습니다. 소방공무원 치고 이제 기다리는 와중에 공부하면서 통닭집 자담치킨 알바하러 갔습니다. 아빠는 이렇게 또 술 마시고.
아빠 저거 뭐예요?
기계인데 뭐 기계 기계 몸 안 된다.
안 좋은 거 아니야? 하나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응?
하나 좀 주세요.
자, 자.
네, 감사합니다.
응. 아빠 질문사항 얘기해봐, 물어봐봐.
음, 아빠한테 물어볼게.
있는 그대로 얘기해봐 그냥.
아, 생각해보면 아빠가 참 많이 힘들게 했을 것 같아. 아니 그 돈 많이 벌어놓고.
엄청 힘들었지. 아빠가 얘기할 때는 <clears throat> 얘기하고 싶은 것은 주식을 해가 내 마인드가 아니다 싶으면 주식 안 하는 게 나아. 그만큼 주식하면 엄청 힘들어. 점점 자살까지 하는 경우도 있고.
아빠 얼마나 벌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응? 응?
얼마나 벌려고 목표를 잡고 있어요?
음, 오빠 천억.
음, 엄마 천억 번대.
그러면
응?
주식 농부 그 주식 농부 그 박, 박영호 회장님이가 김영호 회장님이가 여보
응, 어쨌건 네. 이게.
그분도 아이엠에프 때 시작해가지고 지금 한 이천억 이상의 자산가거든.
음.
오빠는 뭐 천억은 목표로 해가지고 꾸준하게.
그 아빠 아까 했던 말이 진짜가 될 수 있도록 흑역사가 되지 않고
음. 음.
할 수 있도록 아빠 열심히 노력해봐요.
음.
응원할게요 제가.
음. 어, 질문사항 없나?
질문 사항을 뭐 그래 많지는 않고 그냥 우리 먹으면서 얘기하는 거지.
음.
아빠 근데 이게 무슨 부위예요? 살 이게 아, 엄마 소고기 등심 비싸지?
등심.
음, 아,
아빠를 돈 많이 든다고 했어.
아빠 덕분에 잘 먹고 있어요 지금. 가족이랑 엄마랑 나랑 싹 다.
그러니까 질문할 거 없어?
예, 그냥 먹으면서 뭐 물어볼 거 있으면 제가 얘기하고 할게요. 음.
그냥 끝보라 이거 성민아.
이거요?
음. 저도 주식에 대해서 유튜브도 보고 많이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음, 자산, 현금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한 칠십 퍼센트 현금 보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는 이제 주식, 감각을 익히고 있다가 뭐 주식이 떨어지거나 폭락할 때 또 들어가는 방법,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자기가 당장에 뭐 성장주, 우량주, 요즘 정치 테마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그때야 뭐 베팅을 할 수도 있지만은 주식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요즘은 기관이든 외국이든 외국인이든 너무 단타 성향이 많아서 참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참 그런 부분이 힘든데, 그래도 꾸준하게 어, 저축하듯이 하면은 요즘 같은 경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은행에 넣어놔도 뭐 제로성 금리니까 마땅하게 뭐 좀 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이상으로서 오늘 일부 음, 저의 이억 까먹은 썰 막내와 그 대화 관계를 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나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